저쪽이요. 강령술사와 함께 있던 이교도들이에요. 저 금강에 무슨 짓을 하는 걸까요?
지켜볼 수만은 없겠어. 공격하라!
빌어먹을 훼방꾼 녀석들. 주인님의 계획을 방해하지 못하게 해라.
여기에 기지를 구축하자. 이교도들이 도사리고 있으니 지원 병력도 없이 무작정 진입할 수는 없어.
좋은 생각이에요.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네. 거긴 못 짓겠는데요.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물론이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좋은 생각이다.
기습이다.
작업 준비 끝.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위험한 상황인가? 그렇게 하겠다.
안녕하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빛과 함께하리라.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작업 완료.
명예를 위하여.
제가 도와드리죠.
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예, 나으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어디로 갈까요? 다리 좀 움직여.
빛과 함께하리라. 그렇게 하겠다.
천천히 둘러보라고.
위험한 상황인가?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작업 완료.
제가 해보죠.
더 일하라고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뭘 도와드릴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그거 흥미롭네요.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안녕하셔.
빛과 함께하리라. 좋은 생각이다.
네. 그러죠. 좋아요.
좋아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러죠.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물론이지.
제가 도와드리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빛과 함께하리라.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안녕하쇼.
위험한 상황인가? 물론이지.
작업 완료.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장전 완료.
그거 흥미롭네요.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작업 완료.
좋은 생각이다. 좋은 생각이다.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제가 도와드리죠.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그거 흥미롭네요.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제가 처리할게요.
작업 완료.
위험한 상황인가? 물론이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장 싸우러 가시죠. 탁월한 선택입니다.
당장 하지요.
서둘러 땅딸보 녀석아.
지금 간다.
빛과 함께하리라. 명예를 위하여.
제가 도와드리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좋은 생각이다.
예, 나으리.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그렇게 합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그렇게 하겠다.
장전 완료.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빛과 함께하리라. 물론이지.
1번 사수 대기 중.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장전 완료.
그렇게 하겠다.
연구 완료.
1번 사수 대기 중.
작업 완료.
뭐가 필요한가?
작업 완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네, 전하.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네, 전하.
저 지금 생각
표적을
필요한 게
중이에요.
보여주십시오.
있습니까?
안녕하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제가 도와드리죠.
위험한 상황인가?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작업 완료.
그거 흥미롭네요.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빛과 함께하리라.
어디로 갈까요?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제가 도와드리죠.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작업 완료. 예, 나으리. 좋아요.
업그레이드 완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필요한 게 있습니까?
당장 싸우러 가시죠.
장전 완료. 무슨 일인가?
제가 도와드리죠. 좋은 생각 같네요.
다시 만나 반갑습니다. 저는 켈투자드입니다. 그리고 당신들께 경고하건대 지금 당장 떠나십시오. 호기심은 죽음만을 불러올 것입니다.
역병을 퍼뜨린 게 너냐, 강령술사? 이 교단이라는 것도 네 소행이냐?
네, 제가 저주받은 자들의 교단에 역병에 오염된 곡물을 퍼뜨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오롯이 제 뜻만은 아니었죠.
그게 무슨 소리지?
전 공포의 군주 말가니스님을 섬깁니다. 그분이 이끄는 스컬지가 이 땅을 정화하고 영원한 어둠의 낙원을 구축할 것입니다.
그 스컬지라는 게 대체 뭘 정화한다는 거지?
그야 물론 살아있는 자들이지요. 계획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믿지 못하겠다면 스트라솔름을 찾아가 보십시오.
위험한 상황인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장전 완료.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좋은 생각이다.
연구 완료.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장전 완료.
물론 곡물 창고가 텅 비었잖아. 화물이 이미 이곳을 떠났다. 너무 늦었어.
알겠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쉿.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빛과 함께하리라. 그렇게 하겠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위험한 상황인가?
장전 완료.
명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위험한 상황인가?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그거 흥미롭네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장전 완료.
제가 도와드리죠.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네, 전하.
뭐가 필요한가?
가는 중입니다.
빛과 함께하리라.
그거 흥미롭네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하겠다.
어리석군요. 제가 죽는다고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이 세계의 더러움을 씻어내는 일은 이미 시작되었으니까.